요나 2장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래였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수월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기쁨이 나를 에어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막, 오래도록 막았싸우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죽게 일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려싸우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 토한, 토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큰 성읍 니누에로 가서 내가 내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누에로 가니라. 니누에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외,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누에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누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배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누에 왕에게 들림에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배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선을 내려 니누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때나, 소떼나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배에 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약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지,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곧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4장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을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다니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 스로 도망하여 싸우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이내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와여 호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주가소서 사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와께서 호 이르실 때 내가 성내는 것이 옳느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박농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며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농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박농쿨을갈가묻게 하시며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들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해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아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laughs> 내가 이방문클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오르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오르니이다 아니라 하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박농구를 아꼈거든. 하물며 이큰성읍 니누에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22만 20, 20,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laughs> 미가 1장. 유다의 왕들 요덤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의 모래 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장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laughs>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신산들이 높고, 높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쳐갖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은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아 말미암은이라, 아말미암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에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들이며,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음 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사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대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 어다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도다.사빌 주민아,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아갈지 어다사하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베데셀이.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재앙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아.예루살렘 성문의 이함이니라 라기스 주이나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내게서 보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가드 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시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이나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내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에게 자식으로 인하여 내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를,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내 머리가 크게 벗어나지게 하기를 독소리 같게 할지어다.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습니다이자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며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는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퍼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폐역자에게 주시는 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기세의 줄을 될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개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하다. 아니한다 하는 도다. 너희 야곱의 족소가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 도다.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 떠날지어다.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laughs> 내게 예언하리라 할것 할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내리로다.야고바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 개를 보스라의 양떼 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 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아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3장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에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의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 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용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할 것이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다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하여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그곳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을 정직한 것을 굳게 굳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원을 피로 예루살렘을 조약으로 건축하는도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삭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와를 호 우려하여 이르기를 여와께서 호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4장 끝날에 이르러는 여와의 호전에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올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돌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니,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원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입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와의 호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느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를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한 자를 모아 밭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며 나 여호와가 시온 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양 떼에 망배요딸 <laughs> 시온의 산이여, 이전 걷는 곳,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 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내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laughs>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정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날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내 뿔을 무쇠같게 하며 내 굽을 녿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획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딸 군대여, 너는 때를 모을지라다.그들이 우리를 애었었으니 막대기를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에 뺨을 치리로다.5장 베들레헴 에브라다야.너는 유다족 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그의 군보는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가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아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아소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으므로땅 어기를 황폐하게 하니라 아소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받고풀 위에 내리는 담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가는 즉 밟고 치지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이르러는 내가 내 군말을 내 가운데에서 멸절하며 내 병거를 부수며 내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내 손에서 끊으리니 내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내게 내가 내가 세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에서 멸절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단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내 아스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에서 빼버리고 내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가풀이라 하셨느니라. 6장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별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별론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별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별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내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혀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송령해 내어 종 노르스타는 집에서 송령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아 모왕 발락이 꾀한 것과 구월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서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시팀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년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히 순냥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영혼을 위하여 내마다들 마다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너희는 내가 예비되었나니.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정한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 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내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내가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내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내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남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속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당하리라. 7장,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과 이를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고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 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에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곧 그들 가운데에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내 입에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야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자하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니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리니 그는 전에 그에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그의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발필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아스르에서 애굽 성읍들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워낙은 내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산림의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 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러하되서먹이시옵소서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 세력, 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덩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주와 같은 신이 어디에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하시, 사유하시며, 이내를 기뻐하시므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임해를 더하시리이다. 아멘.